아모스 아모스 이 장 십 절로 십일 절까지 십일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나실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나실인의 법도, 나실인의 의미, 나실인의 뭔가 대해서 우리를 우리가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애굽 땅에서 너희들이 있었던 것을 기억을 해라. 광야에서 너희가 길 걸을 때에 그것을 기억을 해라. 그 광야에서도 너희들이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신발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너희들을 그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어, 통과할 수 있도록 내가 너희들을 돕지 않았느냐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모세 선자, 모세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광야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고 그것을 감사로 제단을 쌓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로 제단을 쌓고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이르는 축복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 계명의 법도와 율례와 그 도를 지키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가 나게 하리라. 그래서 선지자가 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지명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택하는 길로 순종하는 자만 우리가 하나님이 선지자를 배출할 수가 있는 것이고 나실인을 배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에게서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들에게서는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놓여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버지의 그 믿음을 그대로 순종을 본받았죠. 아버지의 행한 모습을 그대로 했어요. 이삭은. 예, 그대로 행하고 또 야곱도 이삭의 아버지의 믿음을 본받아 그대로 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한 언약의 약속을 이어받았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창세기부터 이제 성경을 어 이제 에, 통독을 하면서 나가고 이제 있는데 우리가 아, 그 창세기, 창세의 창세기에 하나님 말씀한 우리 선진들의 믿음의 발자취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삭에게 에서와 야곱을 주셨어요. 근데 야곱은 이삭의 믿음을 발자취를 따라갔지만은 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하는 자였고, 야곱은 하나님의 길로만 행하였고, 에서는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그 자만의 자기의 그 생각대로 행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성경을 읽을 때. 그래서 에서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축복을 못 받았습니다. 아버지의 신앙을 본받지 아니했기 때문에, 또 선지자의 신앙을 본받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은 왜 양면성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나? 앞으로 우리 이 세들에게는 에서의 줄을 가지 말고 야곱의 줄을 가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죠. 잘 가르치고 잘 인도하고 잘 도와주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가, 좋고가 좋고가 아니라 아닌 것은 아니라고 우리가 알려줘야 되고, 옳은 길은 옳은 길이라고 인도를 해줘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나실인의 사명이요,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죠. 그리 할 때 에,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그러죠? 십 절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인도를 하고, 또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더라. 아모리 사람을 내어 쫓을 수 있는 능력을 너희들에게 주었더라. 그래서 어, 아모리 사람이 차지하고 있는 땅입니다. 이 차지하고 있는 땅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자녀들이 돈을 주고 사든 무슨 방법을 통해서 뺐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스리고 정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광야에 있었던 것을 기억을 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계심을 기억을 하라 이 말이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을 하라 이 말이죠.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 편에서 일하십니다.
아멘.
지금 믿음이 없는 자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하시는 것을 기억조차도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 방법을 따라가고 있죠. 세상 진리를 따라가고 있죠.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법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죠. 마지막 때에 너희는 세상을 본받지 마라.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말씀의 법도를 우리가 바로 알고 분별을 해야만이 옳은 신앙을 할 수가 있고 진리의 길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진리의 가지, 진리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에서의 줄로 간다면은, 또한 고라의 큰 총회를 따라간다면은 우리는 진리의 길로 갈 수가 없고 하나님이 예비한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 고라의 자손들은 큰 총회입니다. 명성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씀을 모르면은 뭘 봐요? 큰 총회를 보죠? 명성을 보죠? 그래서 우리는 명성을 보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큰 총회를 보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모세 선지자에게 주신 진리의 지팡이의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는 목적이 분명히 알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분명한 것을 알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고 가는 자들에게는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들에게 주리라, 차지하게 하리라 하나님 말씀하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아모리 족속들은 많은 우상을 섬기고 악한 민족들입니다. 선한 민족들이 아니죠. 악한 민족들이죠. 그래서 이 악한 민족들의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권세를 주고 능력을 주고 하나님께서 차지할 수 있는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허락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율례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는 자에게는 나실인의 축복을 허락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실인의 축복. 그래서 이 나실인은 어, 구별된 자죠. 구별된 자, 성별된 자, 봉헌된 자. 이 봉헌된 자는 올렸다 이 말이죠. 하나님 앞에 올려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구별된 자, 봉헌된 자. 여호와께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하기로 서원한 사람입니다. 나는 구별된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자이죠. 근데 이것이 나실인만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지도자만 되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만 되는 것이 아니라, 리더자만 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누구나 다 나실인의 축복을 받아야 되는 거죠.
아멘.
누구나 다 나실인이 돼야 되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아모리 족속의 땅을 차지할 수 있는 비밀입니다. 일곱 족속을 내쫓을 수 있는 능력의 사역자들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하나님의 아들들이죠.
아멘.
그것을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나실인의 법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나실인의 법. 그래서 어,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한번 봅시다. 우리
일 장 십일 절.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이는 그가 주 앞에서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니라. 그래서 나실인의 축복은 세상의 것을 취하지 아니하는 자죠. 나실이, 나실인의 복을 받는 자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자들이죠. 오직 세상 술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술에 취하는 자들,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도를 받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주님께로 아버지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는 인도자, 리더자, 하나님 자녀들. 그래서 이 나실인은 주님 앞에서 큰 자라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어, 큰 자는 누구나 다 돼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그리스도 초보를 버리라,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라 말씀했으니까 누구나 다 큰 자가 돼야 됩니다. 아버지, 목사님은 큰 자만 되고 뭐 사역자들만 큰 자만 되는 것이지 나는 아직 어린아이인데 음, 나는 큰 자가 안 될랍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큰 자가 되어져 가야 됩니다.
아멘.
누구나 다 신앙의 발자취를, 선진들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야 됩니다. 야곱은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따라 나왔어요. 그냥 나올라면 나오고 말라면 나오라, 말람 말라가 아니라 목숨을 걸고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 이 말이요. 여기서부터 야곱은 하나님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작정을 했죠. 야곱은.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다는 건 뭐예요? 에서는 야곱의 손 안에 있다 이 얘기잖아. 발꿈치를 잡았으니까 에서가 마음대로 못할 거 아니야. 잡고 있으니까. 이게 믿음의 선한 싸움이죠. 천국을 침노하는 자죠. 천국은 침노한 자일 겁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 앞에 큰 자가 되라. 큰 자가 되려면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말라 말씀하는 거죠. 세상 독한 술도 있지만은 영적인 세상 술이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취하게 하는, 세상적으로 어, 마약에 취하면은 세상에 그냥 취해버리죠. 분별을 못하고 세상에 매여버리죠. 그리고 세상에서 우리를 뺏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세상 술에 취하면은 <clears throat> 분별을 못하죠. 이성을 잃어버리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지혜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혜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지혜인데, 지혜로우신 예수님인데 예수가 없다 이 얘기 쉽게 말하면은 예수가 없다, 하나님이 너는 예수가 없네 이러면은 안 되잖아. 네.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님을 버리면은 안 되고, 예수님을 멀리해서도 안 되고, 예수님을 병들게 해서도 안 되고, 예수님을 아프게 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큰 자가 되려면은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말라 말씀하는 거죠. 예. 이 혼합된 술, 예, 우리 정신을 혼미케 하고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생각을 흔들게 하고 이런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는 역할을 하는 자가 나실인이 하는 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나실인은 어, 세 가지 금지사항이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금지사항이 있어요. 다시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서 나실인이 해야 할 세 가지 금지사항이 있는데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한번 보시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삼백십오 페이지, 신약 삼백십오 페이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오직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
아멘.
어, 세상 술, 세상에 먹는 술도 있지만은 세상에 즐기는 술도 있죠. 세상에서 내가 무엇을 즐기나, 게임을 즐기나, 아니면은 어, 컴퓨터를 즐기나, 아니면은 또 융업술을 즐기나, 아니면은 피씨방을 즐기나, 우리를 즐기게 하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즐기게 하는 것은 우리가 누리는, 누리는 단계로 즐겨야지 거기 빠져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 매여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스리고 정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 것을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 것을 배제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다스리라고, 정복하라고 다 주셨습니다. 주셨는데 거기 빠지고 매이면은 내가 포섭된 거죠. 세상에 포섭된 거죠. 그래서, 그래서 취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세상 술에 취하지 말라.
아멘.
세상 술이 많죠. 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돈 많은 자들은 뭐 툭하면 여행 다니죠. 그래서 여행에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즐기면서 하는 것과 중독성이 있어서 다니는 것은 또 다르죠. 중독성 있는 것은 안 가면은 못 배겨. 내가 무언가를 여행하는 것도 거기 가서 즐기고 누리고 힐링을 하기 위해서 한 번씩 가는 거는 좋은 거예요. 근데 중독성이 있어서 거기 매여서 습관적으로 가게 된다면은 이게 세상 술에 취한 거죠. 어떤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내가 빠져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세상 술에 취해버리는 거죠. 하나님 자녀들은 절제가 필요하죠.
아멘.
하나님 열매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마지막 열매가 절제 열매입니다. 절제라는 것은 우리에게 다스리라고 절제를 주시는 거죠.
아멘.
빠지라고 주는 것이 아니라, 배이라고 주는 것이 아니라 절제하면서 즐기라고, 즐기라고, 다스리라고 주는 거죠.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성령이 우리에게 스승이 된다고 그러죠.
아멘.
기름 부음이 우리에게 알려주신다 그러죠.
아멘.
그래서 야곱의 신앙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야곱은 하나님이 하시라고 하는 대로 하고 순종하며 나갔어요.
아멘.
에서의 분깃을 뺏기 위해서 수단은 썼지만은 하나님은 이미 예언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태중의 두 국민이 싸우고 있구나. 이미 예언적으로 말씀하셨죠. 그 싸움은 세상 싸움이 아닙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죠. 천국을 침노하는 싸움이죠. 근데 에서는 자기 신령만 믿었기 때문에, 세상 것만 바라봤기 때문에, 세상에 배고픈 것만은 바라봤기 때문에 장자의 축복권을 다 뺏겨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배고프다고 힘들다고 세상하고 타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됩니다. 하나님 주신 장자권 뺏겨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에서는 야곱에게, 야곱의 자손들에게 에서의 자손들이 종노릇밖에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하나님 자녀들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는데 종노릇 하면 안 되잖아요. 다스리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것이 나실인의 법입니다. 나실인의 법. 그리고 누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 이는 저가 주 앞에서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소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저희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였음이라. 그래서 큰 자는 포도주나, 맞아요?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 이는 그가 주 앞에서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였음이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나실인은 세상의 것을 끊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구별된 자가 돼야 됩니다. 우리가 예, 엉터리 같은 신앙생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세상 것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아멘.
기름 부음을 받아라.
아멘.
기름 부음을 받을 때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는 것이 나실인의 법이라. 그래서 나실인이 해야 할 금지사항은 우리는 세상 것을 취하지 말라. 세상 것을 끊어라. 이는 방탕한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잠언서 이십 장 일 절로 잠언서 이십 장 일 절로 포도주는 그만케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이미 미혹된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그래서 포도주는 그만케 한다 그러죠. 이 포도주는 영적인 포도주도 있고 육적인 포도주도 있죠. 영적인 포도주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말씀이 영적인 포도주입니다. 근데 이 영적인 포도주를 혼합된 포도주를 먹으면은 우리가 영분별이 안 되죠. 그래서 이 포도주를 어, 두 분리로 우리가 봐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포도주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빙자한 고라의 자손의 포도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자기네들이 왕이다, 자기네들이 세상에서 어, 최고다, 큰 총회다, 우리의 명성이 있다. 여기서 도취된 것이 세상 포도주죠. 그래서 포도주는 그만케 하는 것이라. 하나님은 교만은 패망이라. 그래서 패망은 망하는 길이라. 그래서 왜 교만과 거만은 망하는 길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조언을 듣지 아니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지 아니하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에서처럼 자기 마음대로 자기 아내를 취하고, 하나님이 야곱에게는 너는 라반에게 가서 너의 아내를 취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야곱은 순종을 했습니다. 근데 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족속들에게 아내를 취해버렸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은 패망의 길이라. 교만의 길, 교만한 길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것은 교만한, 교만한 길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그러죠. 잘났다고, 자기가 많이 안다고, 자기가 많은 것을 얻었다고, 시끄럽고 떠들고 아는 체하고 하늘 높은 줄 모르는 이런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이미 미혹된 자라. 그러면은 포도주와 독주는 누구에게 미혹이 돼요? 세상에 미혹이 된 거죠. 세상 술에 미혹이 된 거죠.
아멘.
세상 방법에 미혹이 된 거죠.
아멘.
그러면은 지혜가 없느니라 잠언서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가 없다는 것은 예수가 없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예수님이 있는 신앙생활을 할 것이냐 없는 신앙생활을 할 것이냐. 에서처럼 자기의 능력에 출출한 능력에만 의지하고 갈 것이냐, 야곱처럼 얍복강에서 바싹 깨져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따라갈 것인가, 강을 건너는 자가 될 것인가. 강을 건너지 아니하고 여기서 하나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 나와 동행하십니다. 하나님 어디서라도 다 동행하세요. 동행 안 하시는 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이 동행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길이 있습니다. 가자고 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로 순종하는 자만 하나님이 인도를 하시죠.
아멘.
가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이 너희들은 야곱의 종노릇밖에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종노릇 하는 자가 아니죠.
아멘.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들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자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스리라고 권세도 주셨어요. 아모리 족속의 땅을 차지하라고 능력도 주셨습니다.
아멘.
주셨는데 단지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이 나실인의 가는 길을 가지 아니하고 나실인의 금지사항을 내가 받지 아니하고 내 마음과 내 멋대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이미 미혹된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실인의 법을 깨달아 나실인이 지켜야 할 금지사항을 우리는 지켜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이 금지사항을 깨달아 우리가 지켜 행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의 윤리와 법도를 너희들은 지켜 행하라.
아멘.
복종을 하라 이 말씀이죠. 지켜 행하라. 우리서 아 우리는 알기는 많이 아는데 지키지 아니하고 행하지 아니하는 신앙은 대지신앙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율법신앙이라.
광야 신앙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켜 행하는 자들은 가나안의 사람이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자녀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아모리 사람의 땅을 차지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사십 년의 광야에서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 우리에게 헤어지지 아니하고 헐벗지 아니하고 굶주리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감사함으로 나가야 하나님이 나실인의 축복, 선지자의 축복이 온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실인의 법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각자의 머리 위에 기름을 부어주셔 세상의 법을 우리가 버리게 하시고 세상의 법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법도 안에 순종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음을 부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